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경남 함양군 서상면 금당리 434-5번지 바로 이 자리 보면서 이런 형국은 왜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형국이며 명당 형국이 될 수 있는지 네이버 지도를 통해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강의를 계속 해드리는 거는 너무 우리나라는 풍수지리 좋은 곳이 많은데 이런 자리를 잘 이렇게 그 풍수를 활성화하고 이렇게 풍수 배치에 의한 집을 짓는다면 어느 나라보다도 경쟁력 있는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같은 조건일 때 굳이 이렇게 쑥 이렇게 풍수 좋은 자리 놔두고 이렇게 뭐 이런 자리보다는 누가 봐도 좋잖아요. 그래서 같은 조건일 때는 이렇게 오늘 알려드리는 이런 자리에 좋은 배치를 해서 나라의 보탬이 되는 인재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제일 큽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나요? 자, 여기를 중심으로, 자, 여기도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두 군데를 중심으로, 자, 이쪽 전체가 좌청룡이 됩니다. 그렇죠? 좌청룡이 온몸을 구부려서 사랑을 주고 있죠. 우백호도 어떻나요? 우백호도 온몸을 구부려서 이렇게 가운데를 향하여 이렇게 기운을 이렇게 밀어주고 있습니다. 또 물은 이렇게 한 방울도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기운을 꽉 잡아주고 있고, 이런 형국이 바로 전형적인 명당의 형국입니다. 다만 명당이라도 어떻게 해야 더 발복을 할 수 있을까요? 명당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꼭 풍수 설계에 의한 주택을 지어야 더 발복을 할 수 있으며 또 풍수 배치라도 예를 들어서 어느 자리가 좋고 나쁜지 그렇게 알고 들어가서 산다면 충분히 발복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봐요. 명당의 전형적인 형국입니다. 가운데 이렇게 볼록하게 나온 모양들 하며, 그래서 이런 형국일 때는 바로 이 자리가 제일 좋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제일 좋고, 자, 이 자리를 남동향으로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좋은 자리가 바로 이 자리겠죠. 이 두 군데는 꼭 뭐 어느 자리가 좋다 나쁘다를 따지지 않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제 기준으로는 이 자리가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아쉽게 아무도 안 살고 있죠. 이쪽에는. 그렇죠. 자, 이쪽에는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쪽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쪽에 우백호와 배산과 뭐 좌청룡의 기운은 받았지만 이쪽의 기운만큼은 못하겠죠. 요런 자리 충분히 발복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 남동향으로 이렇게 놓는다면, 자, 여기도 확대를 해보시면 몇 집, 한 두 집 정도 들어갈 공간이 보입니다. 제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어떻나요? 자, 여기도 확대를 해보시면 딱 이렇게 남동향으로 지을 수 있는 딱 정확한 각도가 나오죠. 이 정도에다가 이렇게 각도 딱 이렇게 남동향으로 이렇게 놓으면 뭐 설령 두 집까지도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놓을 수 있겠죠. 이렇게 좀 좁게 지으면 세 집까지도 볼 수 있겠지만 두 집 정도 들어간다면 가장 좋게 들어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여기 중심 잡고 나면 이렇게 이 집으로 하나, 딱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두 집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묘가 보이는데요. 묘는 이런 경우는 전혀 나쁜 기운을 풍기지 않습니다. 이런 묘들은 충분히 명당묘에 들어갑니다. 다만 이쪽이 이제 어느 가문에 터다 보면 전혀 거래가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명당은 <clears throat> 주인을 기다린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터에 기운에 맞는 분이 들어가셔서 발복을 한다면 충분히 집안과 나라에 보탬이 될 수 있는 명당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확 줄여놓고 보면 온 몸을 구부려서 사랑하는 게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자리가 전형적인 명당의 형국이다. 그래서 이런 자리 눈에 잘 익혀 두셨다가 이런 땅들과 이렇게 인연이 되신다면 풍수 설계에 의한 집을 지어서 충분히 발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벌써 영상 아쉽게 마칠 시간인데요. 또 오늘 제 영상 보신 분들 날마다 발복하시기 바라고요. 또 구독, 좋아요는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